아유, 네. 자, 그러면 뭐 직접 한번 이야기를, 네. 네, 그러면 이왕 오신 김에, 네. 이왕 오신 김에, 네, 포토타임부터 한번 갖고 편하게 정면입니다. 네, 정면. 정면. 네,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다시 오른쪽.
어, 사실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예, 근데 이번 앨범에서 제일 신경을 많이 썼던 거는 어, 승환 군이 자기 이름을 걸고 단독 콘서트를 하는 모습을 꼭 보고 싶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정규 앨범을 좀 욕심을 좀 냈던 게 있고요. 공백기라는 표현을 썼지만 시간이 좀 많이 걸렸고요. 그 앨범들을 다 다듬어서 이제 만져야 되니까. 근데 항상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디 뭐 작은 공연 무대에 섰을 때 슬픈 노래밖에 없어서 너무 힘들다라는 얘기를 저한테 좀 한 적이 있어서, 아 그래, 공연을 하려면 여러 장르의 노래가 필요하겠구나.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장르, 그리고 조금 승환 군도 좀 여러 모습이 있어서 그걸 담아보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자, 어, 또 우리 기자님께서 혹시 또
이제 안테나 첫 주자로 이제 정승환 씨를 꼽아서 이렇게 나오셨잖아요. 그 특별한 좀 이유를 알고 싶고.
올해 이제 첫 번째 주자로 정승환 군이 나왔는데 일단 준비가 좀 많이 돼 있는 상태였고요. 다른 친구들은 뭐 권진아 양, 이진아 양, 샘킴 같은 친구들은 어, 본인들이 다 작업을 다 소화해내기 때문에 일단 어, 뭐랄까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걸어가는 만큼 음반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들은 또 나름대로 자기들 색깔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승환 군은 일 년 가까이 이제 여러 프로듀서들에게도 제안이 많이 왔었어요. 사실 공, 곡 제안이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또 주변에 가까운 분들, 그리고 또 작업하는 곡들이 좀 마음에 드는 분들 위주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첫 번째 주자로 나오게 된 거고요. 그리고 정승환 군에게 거는 기대는, 어, 아무래도 기존의 이제 안테나의 색깔과 가장 닮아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은 알앤비, 힙합 뭐 그쪽을 하다 보니까 저희들도 제가 주로 하는 장르가 아니어서, 그래서 왜 지금 라인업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전부터 같이 해오던 동료 뮤지션들이었거든요. 그래서 대화도 잘 통하고 또 음악적인 결도 비슷하고 해서 예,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laughs> 오늘 승환 군 옷 입은 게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이게 좀 낯설어가지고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예, 어, 되게 예쁘네요.
네, 어. 감사합니다.
예, 되게 성공한 헤어 디자이너 같아요.
네. <laughs> 네.
<laughs>
비가 와서 그랬어, 술에 취해 그랬어. 난 여전히 그런 핑계로 널 못 잊어.
대답 없는 너는 그게 대답일 텐데 또 습관처럼 내게 전화를 걸어 이런 내가 싫다. 이제 와서 뭘 바라는 건 아냐. 그냥 오늘은 솔직히 말할게. 보고 싶어서 궁금했었어. 한때 내 전부를 나눴던 너였는데.